앞으로 육아 중인 근로자는 1년에 10일 동안 자녀 양육을 위한 휴가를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지난 6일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는 관계부처와 함께 자녀돌봄 휴가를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는 남녀고용평등법에 따라 가족의 질병, 사고, 노령 사유에 대해서만 90일간 근로자의 휴직을 보장했는데요. 개정안에 따르면 휴가를 쓸 수 있는 사유에 자녀 양육을 추가할 예정입니다. 사용기간도 최소 30일 이상에서 하루 단위로 사용할 수 있도록 개편합니다. 자녀돌봄 휴가는 이르면 올 하반기부터 도입될 예정인데요. 남녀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자녀의 나이는 제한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. 지금까지 베이비뉴스 아나운서 강민지였습니다.
몇 개월이죠?
몇 개월이에요?
아이가 몇 개월이죠?
몇 개월?
아이의 나이, 왜 개월수로 물을까요? 아이의 성장은 한 달 한 달 다르니까요. 그래서 전 아이 챌린지로 시작했어요. <laughs> 스스로 탐색하는 7개월에서 몸이 쑥쑥 자라는 9개월, 부모와의 상호작용으로 애착이 형성되는 13개월과 생활 습관을 만들어가는 22개월에는 성장도 다르니까 자극도 달라야겠죠? 우리 아이 개월수에 딱 맞춰 7개월부터 시작하는 국내 최초 월령 프로그램 아이챌린지. 달마다 성장하는 달달한 교육 프로그램이네. 애니 능률의 한 가족 아이챌린지.